도착했습니다. 자, 설명 좀 해주세요. 어떻게 사용하는지.
캠핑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일단 차를 대고요.
네.
그래서 정차를 한 다음에 얘 오른쪽 안에 있는 이 문을 엽니다.
네.
열면은 열 수 있거든요.
음.
열어요. 그러면 여기 보면은 자, 이게 뭐냐?
네.
블랙 호스. 똥물 빼는 거예요. 이게 블랙 워터 빼는 거. 그 다음에 이게 뭐냐? 시티 워터 연결하는 겁니다. 요걸로 이제 물을 쓰게 되거든요. 자, 이거는 음, 초크라고 바퀴에 대는 건데 안 대도 되고 사고 났을 때 금방 내어서 튀면 됩니다.
자, 캠핑장에 도착해가지고 연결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.
여기에 자, 보세요. City water connection이라고 있죠.
네.
차에 다 있을 거예요. 여기 수도꼭지 보이죠? 자, 수도꼭지랑 얘랑 연결하면 돼요. 오케이?
오케이.
그래서 얘를 엽니다. 얘를 열어서 이게 안 들어가요. 어떻게 하냐? 얘를 돌려가지고 잠그는 거예요. 얘가 왼쪽으로 가면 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겠죠?
아, 흰색을 돌려요?
음, 오른쪽이 잠기는 거겠죠? 이렇게 잠그죠?
우와, 이런 설명은 없었는데?
꿀팁이죠?
<laughs> 네.
이렇게 잠그죠? 자, 이래서 다 하다 보면 아, 이제 지금 다 됐다 싶을 때 멈추면은 물 다 셉니다. 안 돌 때까지 돌려야 돼. 이래도 조금 셀 수도 있어. 자, 다음 얘를 쭉 갖고 와가지고
저희는 백십 번을 지정받았습니다.
여기에 돌려요. 이것도 잘 안 되거든? 잘 해야 돼. 그래서 근데 돌면 얘도 같이 돈단 말이야. 얘는 같이 여기서 돌려줘야 돼. 그래서 근데 어?
음. 네, 이제 연결됐고요.
자, 그 다음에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게 뭐냐? 여기에 이제 전기선이 들어있거든. 어?
왜 반말?
전기선 들어있는 데인데 이걸 열어요. 자, 열어서 위에 올려. 됐지? 여기에 전기선이 들어있습니다. 얘를 꺼내요.
음,
꺼내가지고 여기 보이지? 여기요? 여기? 이건가? 어, 이거네.
백십입니다.
자, 여기 탁 열면은 누가 봐도 여기다 싶은 게 있어요 지금. 얘는 뭐야? 안 되는구나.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One underground cable before digging, please call.
아야.
모뉴먼트 밸리 아침입니다. 불딩스입니다.
아침 먹고 갑니다.